청명한 타구음, 편한 스윙의 대명사. 출시 직후부터 꾸준히 인기를 끌며 이미 자리 잡은 쟁쟁한 브랜드들을 제치고 일본에서 상위권을 차지한 브랜드. 오늘 브랜드 영상의 주제는 던롭 스포츠 2부 젝시오입니다. 1960년대 이후 수십 년간 초고도 경제성장을 일궈내고 있던 일본의 1980년대, 소위 버블경제, 거품경제라고 불리던 이 시기, 일본에서 골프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1988년도 세계 50대 기업 시가총액 순위만 봐도 2위의 미국 기업 IBM과 4위의 미국 기업 엑슨을 제외하면 1위부터 10위까지 싸그리 일본 기업이 그 자리를 차지했을 정도이니 돈이 많아진 사람들의 눈이 고급 스포츠로 돌아간 것은 당연한 일. 당연히 골프 산업을 진행 중이던 기업들은 큰 이득을 취할 수 있었고, 이는 지난 스릭슨 영상 때 소개한 젝시오의 모회사 던롭 스포츠의 전신인 SRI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 SRI는 캘러웨이 골프용품의 일본 내 독점 판매권을 확보한 상태였고 말 그대로 날개 돋친 듯이 영업 중이었습니다. 90년대 후반까지 쭉 캘러웨이를 독점 판매하며 큰 이득을 취한 SRI. 하지만 캘러웨이는 당시 일본에서의 직판 루트를 만들 예정이었고, 그런 만큼 중간 마진을 남기며 판매하는 업체의 존재가 마음에 들리 없었습니다. 이를 인지하고 있던 SRI 측은 이미 오래전부터 클럽을 자체 개발했고, 그렇게 연구진이 10여 년간 연구하며 캘러웨이가 계약을 종료한 1999년에 바로 다음해 2000년에 SRI는 자신들만의 새로운 클럽을 발표하게 됩니다. 21세기를 뜻하는 로마자에 스릭슨의 작명 때와 같이 전진한다는 의미를 담아 젝시오로 작명되어 선보인 첫 번째 젝시오 드라이버, 젝시오 투어 스페셜. 가볍고 강한 티타늄 소재를 사용하고 타사보다 큰 300cc 가량의 헤드 체적을 가졌던 이 제품은 고반발 모델이 아님에도 큰 체적 덕분에 안정적인 방향성과 긴 비거리로 출시 때부터 많은 골퍼들에게 알려집니다. 이후 발매된 모델들도 R&A와 USGA에서 헤드 체적을 460cc로 제한하기 전까지 두 번째 모델 뉴 젝시오, 세 번째 모델 젝시오 3와 같이 꾸준히 방향성과 비거리에 있어서 타 브랜드보다 쉬운 느낌을 전해줬기 때문에 젝시오는 사용하기 쉬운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는 애초에 젝시오 브랜드의 포지셔닝 전략대로였습니다. 당시 일본 국내에선 이미 야마하, 미즈노, PRGR, 혼마 등 다양한 기성 브랜드들이 자리를 선점한 상황이었고, 이를 뚫고 골퍼들에게 정착하기 위해선 다른 전략이 필요했던 상황. 그러한 상황에 SRI가 젝시오 첫 모델을 준비하며 타겟팅한 포인트는 소수의 상위권 골퍼보다 다수의 평균 골퍼들이었습니다. 이 전략대로 젝시오는 출시 당시부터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고, 젝시오 3의 데이트로 인해 확실하게 일본 골퍼들에게 각인되며 출시 초기부터 지금까지 쭉 판매량이나 인지도 면에서 상위권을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평균적인 골퍼들에게 쉽게 다가가려던 이런 전략이 다소 엉뚱한 방향으로 튀게 됩니다. 치기 쉬운 클럽이라는 이미지 덕에 비거리나 방향성에서 어려움을 겪던 여성 골퍼, 시니어 골퍼들이 많이 사용하기 시작하며 어느덧 브랜드 이미지 자체가 여성, 시니어용 브랜드로 고착되어 버린 것입니다. 때문에 젝시오의 모회사인 SRI는 이러한 점을 해결하기 위해 2003년 SRI의 자회사로 SRI 스포츠를 설립하고 중상급자용 브랜드 스릭슨을 새로 런칭하게 됩니다. 소수의 상급자보다 다수의 에버리지 골퍼를 공략하려던 젝시오. 성공적이었던 젝시오의 전략은 지금까지도 잘 이어지며 현재에도 치기 쉬운 클럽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국내에선 박인비 선수의 클럽으로 유명하며 2016년 리우올림픽 금메달의 영광을 함께한 클럽입니다. 바쁜 일상에 치여 연습할 시간이 적은 분들, 방향성과 비거리에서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께서 한번 시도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